안녕하세요. KB증권 한아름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2025년 1분기 이슈가 된 세금과 관련된 내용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이 이슈가 되었는지, 어떤 방법으로 대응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외 주식 이월과세입니다. 해외 주식을 매매할 때 발생하는 이익은 모두 양도소득세로 과세를 하는데요. 참고로 여기서 얘기하는 해외 주식은 해외 시장에 상장된 주식과 ETF를 의미합니다. 반대로 국내 시장에 상장된 ETF는 펀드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배당소득으로 과세가 됩니다. 해외 주식의 양도소득세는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발생한 매매 차익으로 다음해 5월에 신고 납부를 해야 하는데요. 양도소득에서 기본공제 250만 원을 차감한 금액에 지방소득세 포함 22%의 세율을 적용해서 계산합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체결일이 아닌 결제일 기준의 환율을 적용해서 양도소득과 취득가액을 계산한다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일부 환차익이 양도소득세에 반영될 수밖에 없다는 점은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이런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를 절세하기 위해 주로 활용하던 방법이 증여를 활용해서 취득원가를 높이는 방법이었는데요. 증여를 하게 되면 증여받은 가액이 취득원가가 되는데 상장 주식의 경우 이전 2개월, 이후 2개월 총 4개월의 종가 평균으로 계산한 금액이 되기 때문에 주식이 계속 오른다고 하면 취득원가가 높아져서 양도차익에 줄여 세부담을 낮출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증여에 따른 세금은 어차피 증여재산 공제 이내의 금액이라면 증여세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증여세도 발생하지 않고 양도세도 줄이는 효과가 발생해서 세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는 꿀팁이었다라고 이제 활용을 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 올해부터는 이 꿀팁 활용에 대해서 약간의 먹구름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올해 증여분부터는 주식 이월과세 시행으로 인해서 1년 보유기간이 이제 필요해진다라는 점인데요. 이월과세가 적용되면 배우자나 직계 존비속에게 증여받은 주식을 1년 이내에 양도하게 될 경우에는 증여받은 가액을 취득원가로 인정을 해주는 게 아니라 증여자, 그러니까 원소유자의 취득원가로 양도소득세를 계산하게 되기 때문에 이 양도차익을 줄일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증여를 활용한 이제 양도소득세 절세 효과는 미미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제 다만 올해 증여분부터 적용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작년 말까지 증여한 주식에 대해서는 이월과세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럼 결국 주식의 이월과세 적용으로 인해서 여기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1년 이내에 매매하느냐 혹은 1년 이후에 매매하느냐에 따라서 취득원가가 증여받은 6억이 아닌 원소유자의 1억이 적용이 될지, 안 그러면 증여받은 6억으로 인정이 될지 이 결과가 달라지게 되는 건데요. 과연 이런 식으로 올해부터 변경이 되게 되면 과연 증여를 하는 게 옳은 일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이는 주가의 방향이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게 될 건데요. 예시를 한번 통해서 보면 주가가 계속 오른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사실 증여를 하는 게 굉장히 유리해집니다. 만약에 제가 1억에 산 주식을 배우자한테 올해 6억에 증여를 한 다음에 1년 뒤 배우자가 7억에 매도를 했다라고 가정을 하면 양도차익 1억에 대해서 22% 세금을 계산했을 때 양도소득세가 2,145만 원만 부담을 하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런 증여 없이 본인이 가지고 있다가 바로 이제 7억에 매도를 했다라고 가정을 할 때는 양도소득세가 1억 3,145만 원이 나올 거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는 1년을 보유한다 하더라도 배우자한테 증여를 하는 게 절세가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주가가 떨어질 경우에는 이야기가 달라지는데요. 배우자한테 제가 6억에 증여를 하고 1년 뒤에 팔아야 되는데 그 사이 주가가 꼬꾸라져서 계속 떨어지다가 결국 1년 뒤에 3억에 팔게 됐다라고 하게 되면 사실 양도소득세는 없지만 증여의 의미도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만약 그 배우자한테 증여하지 않고 제가 그대로 갖고 있다가 그냥 6억에 팔았다라고 해버리면 사실 저는 1억 945만 원의 세금을 내야 하긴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주머니에는 한 5억 정도의 자금이 남을 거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오히려 증여를 하지 않고 본인이 매매를 하는 게 이득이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증여를 할 때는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다음에는 해외 펀드 외국납부세 공제 방법 변경에 대한 내용인데요. 올해 2월 투자자들을 혼란에 빠뜨린 기사가 잔뜩 보도가 되었습니다. 해외 펀드에 투자할 경우에는 세금 방식이 변경이 되면서 연금과 IS 같은 이런 절세 계좌에 대한 세제 혜택이 사라지게 되었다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실제 어떤 내용이 개정되었고 투자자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국 납부세액 공제라는 게 어떤 내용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체크를 해볼 건데요. 외국 납부세액 공제는 말 그대로 이중과세 방지를 위해서 해외 현지에서 납부한 세금이 있다면 국내에서 과세를 할 때 그 부분을 차감해 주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해서 제가 배당소득이 100원이 생겼다라고 했을 때 조세조약에 따라서 미국 현지에서는 15원을 원천징수를 해야 되는데요. 그러고 나서 남은 85원을 투자자한테 지급을 하게 됩니다. 근데 사실 그 국내 입장에서는 배당소득이 100원이기 때문에 실제 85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100원에 대해서 어차피 국내에서 또 15.4%로 원천징수를 하게 되면 이중으로 세금을 납부하게 되는 이슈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세금을 징수할 때는 배당소득 100원에 대해서 한국의 세율을 적용하되 외국에서 납부한 세액이 있다면 이 부분을 차감하고 남은 금액에 대해서만 세금을 납부하는 이런 외국 납부 세액공제 제도를 적용해주고 있었습니다. 이 제도는 해외 펀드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내용인데요. 해외 펀드 내에 다양한 자산으로 구성이 돼서 운영이 되어 있는데 이 중 해외 투자 자산에 대해서는 결국 조세조약에 따라서 현지에서 원천징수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때 해외 현지에서 발생하는 이자 배당 소득 같은 경우에는 보통 그 나라와의 조세조약에 따라서 제한세율로 징수를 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펀드 내에서 미국 주식을 투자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해당 미국 주식에서 배당이 지급이 된다면 보시는 것처럼 미국과의 조세조약에 따라서 현지에서 15%의 세율로 세금이 징수가 되는 것이죠. 근데 올해부터는 이제 해외 펀드에서 이런 적용되는 외국 납부 세액의 공제 적용 방식이 변경이 되게 됐는데요. 이전에는 해외 펀드에서 발생하는 외국 납부 세액을 외국에서 납부를 하지만 먼저 운용사가 국세청에서 환급을 받고 펀드를 세전소득으로 조정을 해서 과세를 하게 되는 상황이 됐었기 때문에 사실 투자자가 소득을 지급받을 때에는 외국에서 납부한 세액이니 뭐니 이런 거 고려하지 않고 그냥 국내 세율에 따라서만 세금이 징수가 됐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해외 펀드에 투자하는 투자자분들은 당연히 외국 납부 세액이라는 게 존재한다는 것조차 이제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요. 올해부터는 이 제도가 이제 변경이 되면서 외국 납부 세액을 먼저 차감한 후에 세후 소득을 투자자들한테 지급을 하고, 그리고 투자자가 외국 소득을 한국에 신고 납부할 때 그때 해외에서 납부한 세금을 공제해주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변경을 하겠다라는 내용으로 법이 개정이 되었는데요.
사실 외국 납부세액을 국고로 먼저 환급을 해주고 우리나라 세율로 세금을 징수하다 보니까 실제 징수된 세금보다 환급해준 세금이 더 많은 경우가 발생하게 돼서 이런 개정이 일어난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례에서처럼 만약에 ISA나 연금계좌 같은 경우에 국내 원천징수 세율은 9%나 혹은 5%에서 3%로 세율이 낮은데 이미 해외에서 선환급이 되다 보니까 그 차액을 나라에서 지급을 해줄 때 이제 결국 국고로 투자자에게 보전을 해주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해외 현지에서 납부한 세금을 국내에서 보전해주지 않겠다라는 내용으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문제는 이제 외국 납부세 공제 방식 변경으로 인해서 그 연금 계좌와 ISA의 절세 효과가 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연금 계좌랑 ISA 등의 절세 계좌는 최종 인출 시점까지 과세 이연이 되는 효과가 있다 보니까 이 과세 이연 효과로 인해서 수익이 재투자된다거나 혹은 나중에 인출이 될 때 비과세나 분리과세 같은 요런 세제 혜택을 얻게 돼서 혜택을 보는 상황이 생기는 거였는데요. 이렇게 외국 납부세액 공제 방식이 변경되면서 먼저 소득이 지급될 때 세금이 징수가 돼버리는 바람에 이런 효과가 좀 줄어들 걸로 예상이 됩니다. 먼저 재투자 및 과세이연 효과가 감소가 될 건데요. 왜냐하면 현지에서 세금을 징수하고 남은 금액이 들어와서 재투자가 일어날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징수된 세금 부분만큼은 재투자가 불가하게 될 거고요. 그 과정에서 재투자를 활용한 이 수익률도 낮아지게 될 거고 나중에 최종 인출할 때 과세가 되는 이런 과세이연 효과가 감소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조세조약에 따라서 현지에서 징수된 세율이 적용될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국내 징수세율보다는 현지에서 징수된 세율이 높은 상황이 발생하게 돼서 결국 세후 수익률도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것으로 이제 해석이 됩니다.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실 이게 저희의 이제 중점이긴 하거든요. 그러면 이때는 사실 배당 소득이 많은 펀드보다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매매 차익이 큰 펀드에 투자하는 것도 이제 방법이 되는데요. 조세조약상 양도소득에 대해서는 현지에서 원천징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고배당 해외 펀드가 아니라 지수형이라던가 파생이나 양도소득 이런 차익이 많이 발생하는 그 ETF를 포함한 해외 펀드에 투자를 한다거나 혹은 국내 고배당 펀드 같은 이런 상품에 투자를 하게 되면 결국 지금 말씀드린 뭐 재투자 효과라던가 뭐 세후 수익률이 낮아지는 이런 효과를 방지할 수 있어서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는 것도 하나의 대응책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결국 이 기회를 빌어서 연금 계좌나 ISA에 보유한 해외 펀드를 한번 살펴보시고 포트폴리오를 재구성해 보는 것도 추천드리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은 이제 상속세 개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상속세는 최근 몇 년간 이제 논란이 되고 있었는데 이제 전반적인 이 상속세에 대해서 개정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개정 방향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현재의 상속세에 대해서 간단하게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현재는 상속세에 대해서 계산을 할 때 돌아가신 고인, 즉 피상속인의 총 재산에 대해서 상속공제 금액을 차감하고 그 상속재산의 최소 10%에서 최대 50%에 해당하는 세율을 적용해서 상속세를 계산을 하는데요. 피상속인의 모든 재산을 기준으로 상속세를 계산을 하는 유산세 방식을 채택하다 보니까 결국 세율이 높아져서 상속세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또 상속세를 계산할 때 적용되는 상속공제가 96년에 개정된 이후에 현재까지 조정이 없었습니다. 이렇다 보니 30년 가까이 시간이 흐른 동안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면 공제 금액은 사실 현실을 반영하지 있지 못하는 상황이 돼버렸는데요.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나라에서 상속세 개정안을 발표했는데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상속세 계산 방식을 유산세에서 유산취득세 방식으로 변경하겠다라고 했는데요. 기존의 유산세 방식은 피상속인의 전체 재산에 대해서 세율을 적용해서 상속세를 계산했기 때문에 상속세 부담이 높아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유산취득세 방식으로 이제 개정이 된다면 상속인들이 본인이 각자 받은 재산에 대해서만 세금을 계산할 거기 때문에 세율 분산이 이루어져서 세부담이 낮아지게 되고요. 또한 이제 본인이 받은 상속 재산에 대해서만 세금을 계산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합리적인 상속세가 적용된다고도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이제 인적공제 금액의 변경인데요. 현재 그 인적공제는 일괄공제 5억과 배우자가 살아있기만 존재하기만 한다면 적용 가능한 금액 5억으로 보통 10억까지는 공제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이를 상속인별로 각각 5억씩 공제를 해주고 배우자는 실제 상속받은 금액만큼을 공제해주겠다라는 내용으로 변경하겠다라는 겁니다. 결국 상속인이 직계 존비속에 해당이 되면 5억을 각자 공제해 줄 거고요. 그 외 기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형제 자매 같은 요런 상속인한테는 기본적으로 2억을 공제해 주겠다라고 되어 있고요. 배우자한테 상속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예전에는 그 배우자가 살아있기만 하면 실제 배우자한테 상속이 되지 않더라도 기본 5억을 공제해 줬었는데요. 이제부터는 법이 개정이 된다라고 했을 때 배우자가 실제 받은 금액에 대해서 공제가 일어날 거기 때문에 배우자가 만약에 그 상속 재산을 하나도 받지 않는다라고 하면 배우자 공제 금액은 전혀 적용이 되지 않는다라고 봐야 될 거고요.
배우자가 실제 상속받은 금액이 있다면 민법상 한도 금액을 계산해서 이제 최대 30억까지는 공제를 해주는 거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런 식으로 법이 개정이 된다라고 치면 그 배우자 입장에서는 결국 지금 보시는 것처럼 10억 미만일 경우에도 배우자 한도 금액 계산 없이 실제 받은 금액을 인정을 다 해줄 거고요. 10억 초과할 경우에는 한도 금액 계산을 해서 최대 30억까지 인정을 해줄 거기 때문에 실제 상속된 금액을 다 인정해주는 상황으로 방향이 바뀔 거여서 배우자가 실제 재산을 상속받기만 한다면 상속세 부담을 줄일 수 있는 방향으로 진행은 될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요걸 아무래도 숫자로 보여드리는 게 좀 많이 와 닿으실 테니까 숫자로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요. 만약에 상속재산이 20억인데 배우자와 자녀 2명이 상속인으로 되어 있다. 그리고 배우자한테 10억, 자녀 각자 5억씩 상속을 한다라고 했을 때 상속세가 어떻게 변경이 되는지를 한번 비교를 해볼 건데요. 현재의 기준으로 보면 돌아가신 고인 기준으로 계산을 할 거기 때문에 상속재산 총액 20억에 대해서 이제 세금 계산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배우자 공제가 기본이 5억이긴 하지만 민법상 한도 금액을 적용했을 때 실제 10억을 준다라고 치면 한도 금액이 8억 5천까지 배우자 공제를 인정해 줄 거고 자녀 일괄 공제 5억 해서 총 13억 5천에 대해서 공제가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결국 6억 5천에 대해서 상속세 30%가 적용된 1억 3,500을 상속세로 납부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만약에 법이 개정이 된다라고 하면 각자 받은 금액에 대해서 계산을 할 건데 배우자 같은 경우는 10억 이하 금액이더라도 한도 금액 상관없이 받은 금액 전체를 인정해 준다라고 했으니까 받은 10억 전체 다 인정, 공제로 인정이 돼서 납부할 세금이 하나도 없는 거고요. 자녀의 경우에도 각자 공제, 그 재산 받은 5억에서 공제금액 각자 5억씩 들어갈 거니까 납부할 세금이 하나도 없게 되는 거죠. 그럼 결국 법이 개정되기 이전과 이후를 봤을 때 동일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상속세가 1억 3,500이 나왔던 게 마지막에 하나도 나오지 않는 이런 상황으로 바뀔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직 상속세가 개정이 되지 않았다라는 점인데요. 상속세 개정에 대한 이슈 제기는 항상 있었던 내용인데 사실 실제 법 개정안에 담겼던 거는 작년 7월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4년 말에 결국 국회 벽을 넘지 못해서 상속세 개정은 결국은 이뤄지지 못했는데요. 하지만 올해는 3월부터 일찌감치 상속세 개정안을 발표했고 올해는 이제 양쪽 다 상속세 개정을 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는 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실제 개정이 될지 또는 지금 기재부가 발표한 나라 안대로 개정이 될지 혹은 중간에 이 내용이 바뀔지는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내용 같습니다.
대신 이대로 상속세가 개정된다고 하더라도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요. 뭐냐면 개정된 상속세는 28년에 상속되는 분부터 적용될 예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대로 법이 개정된다고 하더라도 내년부터 바로 바뀌는 내용이 적용되는 게 아니라 28년 상속분부터 적용된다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2025년 1분기 이슈가 됐던 세금에 대해서 이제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내용을 잘 기억하셨다가 각자 본인의 상황에 맞게 활용하실 수 있기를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KB증권 한아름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